와, 멋있구나. 이야, 와, 멋있어. 와, 좀 더 커볼까. 아주 좋아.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와, 멋있어. 열 배. 음. 이야, 좀 이렇게 멋있나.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십사 분. 사월 십오일 수요일 선거날 여섯 시 십사 분. 어디 갔어? 이야, 멋있습니다, 주님. 와, 멋있어. 아, 내가 오늘 며칠째 새벽에 못 나오다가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야, 몸을 다스려야지. 모, 몸을, 어? 네가 다스려야 되는데, 몸은 한정씩, 어? 피곤하다고 하고 언제까지 그러는 건데, 그거를 네가 다 받아주면 안 된다. 어? 몸이 하는 신호를 다 받아주면 안 되고, 그거를 네가 컨트롤 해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간신히 나왔는데 다섯 시가 넘어버렸네. 네 시에 일어났는데 다섯 시 십사 분에 출발. 젠장을 한 시간 십사 분 동안 뭐 한 거야. 뭐 별, 별거 한 것도 없는데 시간이 한 시간이 훌쩍 지나버렸네. 와, 오늘 저 멋있는 태양을 못 볼 뻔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어, 주여.
필송 Oceans Oceans 어, 찬양해 보겠습니다. 주날 물 위로 부르셨네 거대한 비밀 안에 그곳에서 주를 찾았네. 난 서리라 믿음으로 나 주의 이름 부르며 저 바다를 바라보리. 물결에도 나 주의 이름 부르리. 나 주의 것 주 내 전부. 어, 새털구름 멋있어. 주의 은혜 내게 넘치네. 그 전능하신 주의 손길 두려움 나를 둘러싸도 변함없는 주 날 붙드네. 나 주의 이름 부르며 저 바다를 걸어가리. 물결에도 나 주 쉼을 얻으리. 나 주의 것 주 내 전부. 아, 나 주의 이름 부르며 저 바다를 걸어가리. 물결에도 내 영혼 쉼을 얻으리. 나 주의 것 주 내 전부. 아, 주의 영으로, 주의 영으로 더 깊은 곳으로, 아, 주의 영으로 날 이끌어 주시고 주님 부르시는 곳에 나 향하게 하소서. 더욱 깊은 곳으로 날 인도하사 나에게 믿음 주셔서 담대하게 하옵소서. 주의 영으로 나를 참 이상하다. 산. 왜 하나님은 산에 계실까? 왜 하나님은 산을 좋아할까? 나에게도 가끔 하시는 말이 있는데, 내가 원하는 한 산으로 가자. 산으로 가자고. <laughs> 나는 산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나보고 산으로 가자고. <laughs> 어디, 어디 산으로 갈까요? 어? 분명히 하나님은 산에 계셔. 어? 등산객 여러분, 산에 가서 하나님 만나십시오. 산기도를 하란 말이야. 나 향하게 하소서. 더 깊은 곳으로 날 인도하사 나에게 믿음 주셔서 담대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은 그러니까 창조의 영이시면서 어?
개혁, 개혁에, 응? 갈아엎는단 말이야. 어? 내가 표현력 없어서 말을 못하겠네. 어? 개혁가, 응? 개혁의 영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와 개혁인 같은 말이야. 응? 같은 말이라고. 어? 우리 주께서 원하시는 한 산이 있습니다. 응? 아, 나보고 자꾸 산에 가재. 더 깊은 곳으로 나를 인도하사 나에게 믿음 주셔서 담대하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 부르며 저 바다를 걸어가리. 내 영혼 쉼을 얻으리. 주님은 나의 전부. 여러분, 지금 이 곡이 내가 지금 이 부른 Ocean, 어, 나 주의 이름 부르며 저 바다를 걸어가린데, 원작은 걸어가린데, 우리 한국, 응? 싱어 저기 씨씨엠 그 작사가가 얼마나 믿음이 없으면 걸어가리를 바라보리로 바꿔버렸습니다. 응? 여러분,
Come on, we sing together.
얘네들이 도대체
Call me out upon the waters,
하는 짓거리들을 보면요,
great unknown, where feet may fail. And there I find you in the mystery, in oceans deep.
이해도 되지도 않고 자기 수준별로 하는데 수준이 안 되면요, 제발 나서지 마세요.
My faith will stand.
응?
Come on, you make it your prayer.
욕먹는 거는 둘째치고 지옥 갑니다.
I will call upon your name
어디서 감히 실력도 안 되는 것들이 성경을 번역을 하고,
and keep my eyes above the waves. When oceans rise, my soul will rest in your embrace.
어? 찬송가도 막,
For I am
어? 개사를 하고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찬송가 많지 않습니까? 새번역 찬송가. 어?
이제 다 끝났어. 예수님 곧 오시니까 어디 너희들 멋대로 해봐. 응? 지금 우리는요, 이 몇 년 안 남은 이 마지막 시즌만 보고 사는 게 아니에요.
Your grace abounds in deepest waters.
그 다음,
Your sovereign hand will be my guide.
다음을 보고 사는 거지. 응?
Come on, you sing. Where feet may fail.
얼마나 믿음이 없으면 바다를 걸어가야 되는데 바라보고 자빠졌냐고.
You've never failed.
근데 그거를 네가 잘났다고 지금 계산을 해갖고 지금 부르게 하는 거야?
Come on.
어?
Jesus. So I will call upon Your name.
그거 그렇게 따라 부르지 마세요. 그러니까 모르면은 그냥 부르지만은 아는 사람들은 다시 고쳐 쓰세요.
And keep my eyes above the waves. When oceans rise, my soul will rest in Your embrace.
아이고.
For I am Yours. You are.
자, 이런 세상에 살고 있어. 이런 세상에.